1144회 로또 예상 번호 AI가 과학적인 분석으로 예상 번호를 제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AI진입니다. 직접 학습시킨 AI로 매주 2개의 분석 방법을 활용하여 약 20개의 예상수와 예상수를 바탕으로 조합한 조합수 5게임을 분석해드립니다. 지난 1143회 1등 당첨번호는 10, 16, 17, 27, 28, 36 보너스 6번이었습니다. 메타학습으로 예측한 총 예상 숫자는 18개 숫자였으며 이중 단번대 보너스 6번, 20번대 27, 28번 적중, 예상수에서 보너스 포함 총 3개수 적중. 다음 기계학습 모델로 예측한 총 예상 숫자는 21개 숫자였으며 이중 단번대 보너스 6번, 30번대 36번 적중, 예상수 보너스 포함 총 2개수 적중. 이번 주 1144회 예상번호 첫 번째 게임은 메타학습을 활용한 예상번호입니다. 메타학습은 학습을 학습하는 방식으로 AI 모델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기술입니다. 메타학습으로 분석한 21개 예상수, 단번대 3, 4, 6, 7, 8, 10번대 10, 11, 12, 14, 15, 16, 17, 18, 19, 20번대 22, 23, 24, 25, 26, 30번대 36, 40번대 40. 모든 예상 번호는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게임은 기계학습 모델을 활용한 예상 번호입니다. 기계학습은 각 모델이 독립적으로 학습하며 출력값을 결합하여 최종 예측을 도출합니다. 기계학습 모델로 분석한 20개 예상수, 단번대 3, 7, 10번대 10, 11, 14, 18, 19, 20번대 20, 21, 24, 25, 29, 30번대 32, 35, 36, 37, 38, 40번대 40, 41, 45. 다음 동영상에서는 예상수를 조합하여 조합수 5게임을 제시해드립니다. AI 지니와 함께라면 행운이 당신을 찾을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